안녕하세요.
필구야!
연예가 중계.
안녕하세요.
저희 네 명 같이 연예가 중계 인터뷰 간단하게 가능할까요?
아, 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니, 오늘 어쩐 일로 여기 온 거예요?
아, 저희 종방연 동백꽃필무렵 종방연 때문에
왔어요?
네.
네. 드라마 큰 사랑을 받았잖아요. 우리 시청자분들께 감사하다고 한마디 해줄 수 있어요?
어, 그 이십 회까지 하는 동 이십 회까지 하는 동안 계속 봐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 회까지 봐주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네. 아니, 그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거든요.
어.
혹시 네 분이 생각하는 가장 명장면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 필구가 포함된 장면 좋습니다.
그 저는 드론 그 내 새끼다 아, 아 맞아요.
아, 용식이 삼촌이 나와서 어, 그 드론 나왔을 때 어, 그때가 명장면이라고 생각해요?
저도 저도 아, 네, 드론 나왔어요.
네. 우리 친구는 게임기 뺏어갈 때가 명장면이라고 생각하세요?
아니요, 저는 그때 필구 그때 슬프게 울었을 때 그때 용식이가 비밀번호 바꿔놨을 때
아,
아, 문을 두드리면서.
슬퍼 네.
어.
그때가 슬펐던 것 같아요.
그랬어요?
알겠습니다. 오늘 재밌게 즐겨주시고요. 네, 저희 연예가 중계 카메라 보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